1980년대 대한민국 군사부일체라 불렀지. 하지만 진짜 이름은 군사부일죄.
쓰레기 선생님 만났지. 어느 날 기준으로 보면 사형감. 책상 위 무릎 위 그 더러운 손 어디 갔냐. 풍금치는 척 치마 속 훔쳐보던 그 눈빛 40년 지났어도 난 그게 네 숨소리까지. Piece of shit, you call yourself a teacher. 촌지받고 성적 올려주고 안 주면 폭력. 이게 교육이냐 개새끼야. 정년퇴직 나 교도소에서 죽어서도 못 나와. 근정훈장 그게 수갑을 가리냐.
군사부일죄 no 군사부일죄 쓰레기들의 왕국 너무나 큰 죄. Fuck 대통령 선생 아버지 썩은 것들 서로 감싸주며 만든 지옥의 악마들. 군사부일죄
너무나 큰 죄.
법은 피했어
지옥은 못 피해. They call it 군사부일체. 난 말해 군사부일죄. 너무나 큰 죄. Fuck 대통령은 국민을 때리고 선생은 학생을 때리고 아버지는 자식을 때리고. Fuck your trinity of violence. 다 같은 뿌리에서 나온 거지. 권위란 이름의 범죄. 서로가 서로를 정당화했지. 나라도 이르는 뭐 선생도 이르는 뭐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리는 폭력. 10살짜리 교실 맨 뒷자리.
선생님 왜 그러셨어요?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아무도 안 믿어줬어요. 엄마한테 말했어도 선생님이 그럴 리 없어. 그 침묵 속에서 우린 그냥 자랐어요.
Yo, yo, 10살이었어.
아니었어요. 아무것도 몰랐죠. 선생님이 날 불렀을 때 두근거렸던 내 심장.
풍금 앞에 앉았죠. 무릎 위에 올려졌을 때 무서웠어요.
이상했어요. 하지만 말할 수 없었죠.
엄마는 안 믿었어요. 친구들도 모른 척했죠. 그날 밤 울었어요. 이불 속에서 혼자. 왜 나였을까요? 왜 아무 몰랐을까요? 40년이 지났지만 그 상처는 여기 있어요. 더 이상은 안 돼요. 우리가 말할게요. 우리가 기억할게요. 선생님, 지옥에서 봐요. 신문 펼쳤지. 근정훈장 수상자 명단. 네 이름 보는 순간 손이 떨렸어 분노로. You got away with it but karma never forgets. 법적 시효는 끝났어도 영혼의 빚은 안 끝나. 그때는 그랬다고 fuck that excuse. 그때도 범죄였어. 넌 그냥 도망친 거야. 한 명은 골목에서 따라와, 한 명은 야간 학습 때 손 올리고, 한 명은 상담실에서 문 잠그고 다 묻혔어. 증거가 없다고. But we are the evidence. 우리가 증거야. 쇼는 끝났어도 진실은 안 끝나. 군사부일체 너무나 큰 죄. Fuck.